더하기와 빼기의 지혜. 우리는 어리석게도 늘 그때만을 되뇌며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종종 지나간 후회를 곱씹으며 그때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때 참았더라면, 그때 잘했더라면, 그때 알았더라면, 그때 조심했더라면 등 시간이 지나서야 깨닫는 후회스러운 순간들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도 훗날 그때로 기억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미래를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는 오늘을 소홀히 보내지 않고 현재에 충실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우리는 어리석게도 늘 그때만을 되뇌며 살아갑니다.
게으름과 변명은 발전을 가로막는다. 게으른 사람은 기회를 놓치고 결국 돈도 따르지 않습니다. 변명으로 자신의 부족함을 덮으려는 사람은 발전하지 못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희망을 잃습니다. 신뢰를 잃은 거짓말쟁이는 앞날에 희망을 가질 수 없으며 간사한 사람에게는 진정한 친구가 없을 것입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사랑을 얻지 못합니다. 오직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타인으로부터 사랑받을 수 없습니다. 비교하는 사람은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사람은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행복에서 멀어집니다.
사람도 빈 깡통처럼 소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속이 비었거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침묵하지만 자신이 조금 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늘 시끄럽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아는 것을 과시하고 싶어 말을 많이 하지만 그 말들은 깊이가 부족합니다. 진정으로 많이 아는 사람은 겸손하며 말보다 행동으로 자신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세상을 살면서 꽃과 바람처럼 살라는 말이 있습니다. 꽃은 스스로를 자랑하지 않으며 다른 꽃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피어나고 사라질 뿐입니다. 바람은 그 어떤 장애물도 걸리지 않고 지나갑니다. 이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겸손하고 자유로워야 한다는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고민이란 파리와 같습니다. 게으른 사람에게는 파리가 계속 달라붙듯 고민은 계속 찾아옵니다. 반면 부지런한 사람은 파리가 다가오지 못하듯 고민도 피할 수 있습니다.
고집은 강한 힘을 가진 적입니다. 고집은 우리를 집착하게 만들고 이 고집은 우리 스스로 제어하기 어려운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고집은 나를 붙들고 놓아주지 않는 버릇이며 때로는 이 고집 때문에 인생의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잡을 수 없는 것은 더욱 가치가 있습니다. 무지개는 그 신비로움 때문에 아름답고 꽃은 피었다가 시들기 때문에 그 순간이 더욱 아름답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젊음은 붙잡을 수 없기에 더 소중하고 우정은 깨질 수 있기에 더 귀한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것에는 신경 쓰면서 중요한 것에는 무관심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손톱이 자라는 것은 쉽게 알아차리지만 우리 마음속에 욕심이 자라는 것은 깨닫지 못합니다. 머리카락이 엉키는 것은 잘 보이지만 우리의 생각이 왜곡되는 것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나무 같은 친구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늘 베풀고 헌신하는 나무 같은 친구가 우리 곁에 있다면 인생이 훨씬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먼저 누군가의 나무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사람의 성격과 행동은 그 사람의 내면을 반영합니다. 뿌리가 약한 나무는 제대로 자라지 않듯 마음이 약한 사람은 제대로 날지 못합니다.
행동이 거친 사람은 그 마음이 삐뚤어져 있기 때문이고, 불평이 많은 사람은 그 마음이 좁기 때문입니다.
더하기와 빼기의 법칙.
누구나 숫자에서는 더하기와 빼기를 쉽게 할 수 있지만 인생에서 더하기와 빼기를 잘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좋은 생각에 좋은 생각을 더하면 복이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드물고 사랑에서 희생을 빼면 이기심이 된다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우리는 더하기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히 빼기를 잘해야 합니다. 욕심을 더하면 행복은 줄어들고 이를 더 많이 나누면 더 큰 행복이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결국 똑똑한 사람은 더하기뿐만 아니라 빼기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필요 없는 것들을 내려놓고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훌륭한 사람은 벌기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눌 줄 아는 사람입니다. 성공과 행복은 오직 나만의 것이 아니라 나누었을 때 그 진정한 가치를 발휘합니다. 삶은 항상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더하기만 하려고 하다 보면 진정한 행복과 평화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 십 계명, 성공과 행복을 위한 열 가지 지혜.
삶은 선택의 연속이며 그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하지만 때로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막막하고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지혜로운 조언과 삶의 지침이 필요합니다. 여기 성공과 행복으로 가는 길을 밝혀줄 인생 십 계명을 소개합니다. 이는 단순한 규칙이나 명령이 아닌 삶의 지혜를 담은 나침반과 같습니다. 이 십 계명을 통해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일. 힘차게 일찍 일어나라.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속담처럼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육상 선수가 영 점 영영일 초를 단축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하듯 우리도 매일 아침 힘차게 일어나 하루를 시작해야 합니다. 아침의 상쾌한 공기와 고요한 시간은 하루를 계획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주며 긍정적인 에너지로 하루를 채울 수 있게 합니다. 일찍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은 삶의 효율성을 높이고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당당하게 걸어라. 당당한 걸음걸이는 자신감의 표현이며 성공을 향한 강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 있습니다. 때로는 어려움과 좌절에 직면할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당당하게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당하게 걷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스스로에게도 자신감을 불어넣어줍니다. 항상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걸으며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십시오.
삼. 오늘 일은 오늘로 끝내라. 미루는 습관은 성공의 가장 큰 적입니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은 결국 문제를 더 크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가중시킬 뿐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늘뿐이며 내일은 또 다른 오늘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해야 할 일을 오늘 끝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미루지 않고 처리하는 습관은 시간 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 시간을 정해놓고 책을 읽어라. 책은 인류의 지혜와 경험이 담긴 보물창고입니다. 책을 읽는 것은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사고력을 확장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루 삼십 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으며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히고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십시오.
오. 웃는 훈련을 반복하라. 웃음은 최고의 명약이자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웃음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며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줍니다. 웃는 얼굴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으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여 성공적인 삶을 이끌어줍니다. 하루에 몇 번씩 의식적으로 웃는 연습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과 유머 감각을 키우도록 노력하십시오.
육. 말하는 법을 배워라. 말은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를 넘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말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위해 말하는 법을 배우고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고 진심을 담아 말하며 불필요한 말은 삼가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또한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는 습관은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칠. 하루 한 가지씩 좋은 일을 하라. 좋은 일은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친절이나 배려는 다른 사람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으며 우리 자신에게도 뿌듯함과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좋은 일을 실천하는 습관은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길러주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어려운 이웃을 돕는 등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십시오.
팔. 자신을 해방시켜라. 우리는 때때로 사회적 규범이나 타인의 기대에 얽매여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때 찾아옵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마음을 열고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구. 사랑을 업그레이드 시켜라. 사랑은 인간관계의 핵심이며 삶의 가장 큰 행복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단순히 감정적인 차원을 넘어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깊이 소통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십시오.
십. 매일매일 점검하라. 매일 자신을 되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은 성장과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잘한 점은 칭찬하고 부족한 점은 개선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꾸준한 자기 성찰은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삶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하루를 되돌아보고 내일을 위한 계획을 세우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고스톱판, 고스톱에서 배우는 인생 철학 아홉 가지.
고스톱은 단순한 놀이를 넘어 우리 삶의 다양한 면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고스톱은 단순한 놀이가 아닌 인생의 축소판입니다. 우리는 고스톱을 통해 선택의 중요성, 위기 대처 능력, 때를 기다리는 지혜, 힘과 겸손의 균형, 사소한 것의 가치, 결단력, 욕심의 위험성, 도전 정신, 절제와 만족의 중요성 등 다양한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화투패 속에 담긴 삶의 지혜를 하나씩 펼쳐보겠습니다.
일. 낙장불입, 돌이킬 수 없는 선택, 신중함의 미덕.
고스톱의 냉혹한 규칙, 낙장불입. 한번 내려놓은 패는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이 규칙은 우리 삶의 선택과 닮아 있습니다. 인생은 수많은 선택의 연속이며 한 번 내린 결정은 되돌릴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낙장불입은 우리에게 신중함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순간의 감정이나 충동에 휩쓸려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들여 깊이 생각하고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낙장불입은 우리에게 매 순간 최선의 선택을 하도록 일깨워주는 인생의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 비풍초똥 팔삼똥, 위기 속에서 빛나는 우선순위의 지혜.
비풍초똥 팔삼은 고스톱에서 흔들기를 할 때 버려야 할 패의 순서를 나타냅니다. 이는 급박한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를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인생 역시 예측 불가능한 위기와 마주할 때가 많습니다. 이때 비풍초똥 팔삼의 지혜를 빌려 중요한 문제부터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에 휩쓸려 우왕좌왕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일에 매달리기보다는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우선순위를 정하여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삼. 바밀라짱락, 때를 기다리는 인내와 기회를 잡는 용기.
바밀라짱은 모든 일에는 적절한 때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스톱에서 밤에는 점수가 높은 패가 잘 나오지 않듯이 인생에서도 모든 일에는 적절한 시기가 있습니다. 때를 기다리는 인내심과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용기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조급하게 서두르거나 섣불리 행동하기보다는 때를 기다리고 준비하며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 광박, 힘의 양면성, 겸손과 신중함의 중요성.
광은 고스톱에서 강력한 힘을 가진 패이지만 광박이라는 위험 또한 존재합니다. 이는 인생에서 힘의 양면성을 보여줍니다. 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동시에 오만과 자만심을 불러일으켜 파멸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힘을 추구하되 겸손함을 잃지 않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힘에 취해 교만해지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오. 피박, 작은 것의 소중함, 섬세함의 가치.
피는 고스톱에서 가장 흔하고 가치가 낮은 패로 여겨지지만 피박은 무시할 수 없는 큰 손실을 가져옵니다. 이는 인생에서도 작은 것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도 정성을 다하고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섬세하고 꼼꼼한 태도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육. 쇼당샤 디알렉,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결단력.
쇼당은 고스톱에서 불리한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하지만 쇼당은 신중한 판단과 과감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인생에서도 예상치 못한 위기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쇼당처럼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결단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칠. 독박, 무모한 욕심의 결과, 신중함의 중요성.
독박은 고스톱에서 무리한 베팅으로 인해 큰 손실을 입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생에서도 무모한 욕심이 가져올 수 있는 위험을 보여줍니다.
과도한 욕심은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하고 잘못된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욕심을 절제하고 신중하게 계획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팔. Go go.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
고스톱에서 go는 게임을 계속 이어나가겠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이는 인생에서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려는 의지를 의미합니다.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도전 정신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구. 스톱 스톱. 만족과 절제의 미덕.
고스톱에서 스톱은 적절한 시점에 멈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생에서도 욕심을 버리고 만족할 줄 아는 지혜를 보여줍니다. 과도한 욕심은 결국 파멸을 불러올 수 있으며 때로는 멈추는 것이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만족할 줄 아는 지혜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기보다는 현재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